어, 제가 커버곡을 준비했잖아요.
아, 네.
네. 음, 유자차 아니 말해버려.
뭐야? <laughs> 저는 소개하자길래 뭐 팀명이라도 이렇게 하시는 줄 알았는데 어떤 소개를 할까요?
네. <laughs> 아, 네. 어, 아, 네. 첫 번째 곡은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음, 그 브로코의 남아저의 유자차라는 곡을 같이 준비를 해봤어요. 또 멜로디언이 다시 등장을 했고요. 같이 이렇게 노래를 해보니까 또 좀 그 보컬 이 곡은 좀 따로따로 부르긴 하지만 좀 우리한테 잘 맞는 곡인 것 같아서 네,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유자차 사서 내려오신 분 계세요? 여기 유자차 진짜 맛있거든요. 오, 네, 네, 바치겠습니다. 이 무대를.
바닥에 남은 차가운 껍질에 뜨거운 눈물을 부어 그만큼 달콤하지는 않지만 울지 않을 수 있어. 온기가 필요했잖아. 이제는 지친 마음을 쉬어. 이 차를 다 마시고 목마르로 가자.
우리 좋았던 날들의 기억에 설탕을 겹겹이 묻어 언젠가 문득 너무 힘들 때면 꺼내어 볼 수 있게.
그때는 좋았었잖아. 지금은 뭐가 또 달라졌지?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가자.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가자.
감사합니다. 효림이도 원래 베이스가 편하고 저도 효림이가 베이스 쳐주는 게 편하거든요. <laughs> 둘 다 좀 안 편한 걸 오랜만에 하면서 공연을 하니까 좀 더 떨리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그래요? 저는 다 들킨 것 같아요.
그래요? 아셔, 아셨나요?
아까, 아까, 아까 물을 이렇게 마셔가지고 몇몇 분들이 웃으시더라고요.
아, 음,
수전증이 있어서.
그 재미가 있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항상 지판 악기를 하다가 이 펼쳐진 걸 하려니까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판이 있으면 제가 생각한 위치에서 생각한 음이 나거든요. 근데 이건 안 그래요.
그 약간 불면 그 타이밍이 안 나오잖아요.
어, 맞아요.
약간 한 일 초 뒤에 나오거든요.
제가 아 하면은 아 이렇게 <laughs> 소리가 나는 악기더라고요.
네.
초등학생들 무시할 게 아니에요.
음, 맞아요. 또 두 번째 뭐 커버곡은 효림 씨가 한번 소개.
아무튼 네. 네. 어, 이제 이 공연의 마지막 곡인데, 음, 어, 고마워요. <laughs> 어, 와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하고 또, 음, 저희가 어찌 보면 여러분들이 저희를 보러 와주셨잖아요. 반대로 저희도 여러분들이 뭔가 힘든 날 혹은 외로운 날에 떠올리면은 음악으로서 연주로서 곁에 항상 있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그럴 때마다 라는 곡을 커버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예 마무리 멘트를 해볼까요?
네.
작별 인사를 해야 되니까 이제.
네, 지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아무래도 연주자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을 언제 이렇게 노래로 만나게 될지 약속을 할 수 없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만큼 항상 이런 자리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하고, 어, 열심히 할 테니까 꼭 다음에 또 만나길 바래요. 그리고 항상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다음에 뵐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효림이었습니다.
어, 네, 오늘 효림이랑 같이. 저는 두 가지가 다 안 되거든요. 네, 한번 네. 어, 오늘 이렇게 <laughs> 효림아 충분하다. 어, 어 충분하다. 어, 네, 이제 아 지금 딱 분위기 좋은데 한 두 시간만 딱 지금부터 밥, 밥 드시고 오시면 이제 딱. 어, 오늘 이렇게 수요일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매하시는 경우는 되게 이례적이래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고요. 또 우리 효림이를 보러 와주신 분들 중에 음, 권장혁이라는 싱어송라이터도 있구나 이렇게 하나 얻어 가시는 느낌으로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어, 저는 너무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편안하게 끝까지 공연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거 보고 그럴 때마다 가사가 너무 예뻐요. 네, 저희 한번 같이 불러보고 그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복된 하루 사는 일에 지칠 때면 내게 말해요. 항상 그대의 지쳐있는 마음에 조그만 위로 돼줄게요.
요즘 유행하는 영화 보고플 땐 내게 말해요. 내겐 그대의 작은 부탁조차도 조그만 기쁨이죠.
아무런 약속도 없는 수요일 오후 늦게 잠에서 깨 이유 없이 괜히 서글퍼질 때 그대 곁엔 세상 누구보다 그댈 이해하는 내 자신보다 그댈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오랫동안 항상 지켜왔죠 그대 빈자리.
이젠 들어와 편히 쉬어요.
혼자서 밥 먹기 싫을 때 다른 사람 찾지 말아요. 내겐 그대의 짜증 섞인 투정도 조그만 기쁨이죠. 아무런 약속도 없는 수요일 오후 누군가를 만나서 하루 종일 거리를 걷고 싶을 땐 그대 곁엔 세상 누구보다 그댈 이해하는 내 자신보다 그댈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오랫동안 항상 지켜왔죠 그대 빈자리. 이젠 들어와 편히 쉬어요. 라랄라라 라랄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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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랄라라 라랄라라라 라랄라라라 라랄라.
라, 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관객분들은 드시던